올해 김장 배추 풍년, 황금 배추 모종 심기부터 관리법까지 핵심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배추 함께 키워봐요. 5위입니다. 싱싱한 황금 배추 모종 50개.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을 가득 담아드립니다. 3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배추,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모두다팜의 항암 배추 모종으로 건강한 김장을 준비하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가을베타 황금 배추 모종을 만나보세요. 128구의 넉넉한 구성으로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가을 김장 배추를 위한 완벽한 선택. 모종파머스의 맛있는 흥농 불암 시리즈 배추 모종 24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우체국 빠른 배송으로 신선함을 집까지. 2위입니다. 황금 배추 모종 골드김장 80, 항암 효과까지 30개의 건강한 배추 모종을 20% 할인된 11,900원에 만나보세요. 싱싱하고 맛있는 배추로 건강한 김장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황금 배추 모종 골드김장 80, 항암 배추 120개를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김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 원가 5만원에서 2만